오늘은 사무엘서 2장입니다. 다윗이 유다의 남쪽 유다의 왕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유다와 또 이스라엘, 북쪽의 이스라엘과 전쟁이 벌어집니다. 1절에 보면 그 후에, 이 말은 이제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은 후에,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울 왕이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왕이 돼야 됩니까? 누가 봐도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을 딱 기름 부어 세워놓지 않았습니까? 백성들도 알고 사울 왕도 알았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다윗 자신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울 왕이 죽었으니까 당연히 누구를 왕으로 추대해야 됩니까? 다윗을. 지금 이제 블레셋 땅에 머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먼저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 생각으로 당연한 것이어도 사소한 것이어도 항상 먼저 뭐 하라고요? 기도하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정말 이제 믿음이 많이 성숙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뻔하고 당연한 것 같은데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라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면 어디로 올라가리이까 하니까 헤브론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영적으로 지금 다윗이 굉장히 민감합니까? 안 합니까? 굉장히 민감합니다. 말씀을 묵상했고 늘 기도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과 이 교제, 교통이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영적으로 민감합니다. 자, 우리가 자칫하면요, 하나님의 이 뜻, 하나님의 그 말씀에 민감하지 못하고 사람의 말이나 세상 사람들의 말이나 이런 것에 민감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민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늘 깨어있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요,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헤브론 땅으로 올라갈 때에 3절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헤브론은 유다 땅에 있는 성읍입니다. 아주 넓은 성읍이었습니다. 자, 다윗과 함께한 추종자들이 몇 명이었습니까? 600명. 600명의 그의 가족들까지 합치면은 최소한 2000명. 최소한. 그러니까 얼마나 넓은 땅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헤브론은 좀 넓은 성이었습니다. 땅이었습니다. 이 헤브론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4절에요. 유다 사람들이 와서, 남쪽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왔습니다. 아직 이스라엘 왕이 못 됩니다. 여기서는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사무엘이 기름 부었습니까? 안 부었습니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목적을 계시해서, 그때 왕이 된 게 아니라 계시를 했던 기름 부음이었고, 여기서는 이제 유다 왕이 되는, 성취되는 기름 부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쪽 나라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지금도 누구 파입니까? 사울이 죽었지만은 사울 집안의 세력입니다. 사울파입니다. 그러면 이 다윗이 사울의 편을 들은 사람들에 대해서 잘해줘야 됩니까? 조금 멀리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옵니다. 5절에 보니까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왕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아주 복을 빕니다. 참 잘했다 그럽니다. 사울왕이 죽었는데 다윗이 잘 죽었다 그랬습니까? 안타까워하며 마음을 아파했습니까?
참 이것이 정치적으로 보면 아주 유능한 정치인이고 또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그래도 원수까지 사랑하는 따뜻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 편을 들었던 사람들에게도 다윗이 그 마음을 살 수 있습니까? 인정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인 것입니다. 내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끌어안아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정치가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내 편 아니면 그냥 뭐 적폐세력으로 몰아버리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 편이든 사울왕 편이든 다 누구 국민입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렇게 하고 끌어안아야 됩니다. 다윗이 그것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6절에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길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하나님께서도 복을 내려주시길 원하고 내가 기도하고 나도 너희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선하게 선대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자, 다윗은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절에 보면요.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사울은 죽었어도 이 아브넬 장군은 살아있습니다. 지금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그 이스보셋을 왕으로, 북쪽 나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11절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이게 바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유다 지파의 왕이 되어서 7년 6개월이 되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죽었다고 금방 바로 다윗이 12지파의 왕이 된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무리 약속을 했어도 그것이 금방 우리 인간 생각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이렇게 점진적으로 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생각이 앞서가지고 막 빨리 왜 안 되느냐고 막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때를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하나님이 다윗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12절에 넬의 아들 아브넬과, 이 아브넬이요 북쪽 나라에서는 실제 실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스보셋은 어떻게 보면 겉으로만 왕이에요. 힘이 없어요. 이 아브넬 장군이 모든 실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이 아브넬 군대가 기브온에 오고, 또 13절에 스루야는 누굽니까? 다윗의 누나, 다윗의 누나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이 기브온 못가에서 아브넬의 군대 북쪽과 다윗의 군대, 유다의 군대, 이 요압 장군이 이끄는 군대가 마주하고 섰다는 것입니다. 14절에 그런데 아브넬 장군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이 북쪽 나라 아브넬이 무모한 제안을 합니다. 뭐냐? 우리 군사들, 싸움 잘하는 군사들 뽑아가지고 한번 대결 붙이자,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압도 또 성질이 있어요. 그래, 그럼 한번 붙어보자 해가지고 양쪽에서 몇 명을 뽑아냅니까? 12명씩 12지파를 아마 서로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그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넬 편 12명, 요압 편 12명 해가지고는 한번 싸움하게 하자 했는데, 이 용사들인가 봅니다. 이 싸움 잘하는 용사들 12명이 딱 각지 앞에 서가지고 대결하는데 16절에 보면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랬습니다. 헬갓 핫수림이란 말은 날카로운 칼의 밭, 날카로운 칼의 들, 이런 뜻입니다. 12명이, 아니 24명이 갑자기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같이 죽어버렸어요. 서로 상대방 머리 잡고 서로 옆구리를 찔러버리니까 같이 그대로 죽어버린 것입니다. 참 얼마나 비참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리고는 양쪽에서 전쟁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날에.
17절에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유다 군대가, 이 요압 장군이 이끄는 유다 군대가 이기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나옵니다. 그곳에 스루야는 다윗의 누나라고 그랬습니다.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엘이 있었는데 이것은 다윗의 조카들입니다. 이 세 사람은 다윗 편이에요. 그런데 아사엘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스루야의 아들 중에 막내가 아주 달리기를 잘하는가 봅니다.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자, 19절에요. 아사엘이 아브넬 장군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그랬습니다. 다른 군사들은 쫓지도 않고 이 아사엘이 누굴 잡으려고 쫓아갑니까?
아버님.
아브넬 장군만 쫓아가. 자, 젊은 아사엘이 달리기 잘하겠습니까? 아브넬이, 나이든 아브넬이 잘하겠습니까?
아세.
아사엘이 잘 달려. 금방 이제 따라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아사엘이 착각에 빠진 것이 자기 달리기 잘한 것만 생각했지, 이 아브넬 장군은 백전노장입니다. 이 싸움 잘해요. 상대방의 장점을 생각을 안 해요. 자기가 쫓아가면 무조건 잡을 거라고만 생각을 했지. 자기 장점만 생각했지 상대방의 능력을 함부로 너무 과신, 좀 뭐랄까요? 얕잡아 본 것입니다. 20절에 보니까요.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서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실제 요압하고 친구 사이인 것 같아요. 이 아브넬이 요압하고. 그러니까 아사헬의 형하고 친구 사이니까 서로 알고 있는 사이입니다. 21절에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 뒤를 쫓으매. 지금 아브넬은 아사헬과 싸우기를 원합니까? 안 합니까? 나 너하고 싸우기 싫으니까 제발 또 다른 데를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쫓아오니까 22절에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다시 또 이야기합니다. 아사헬아, 너 다른 데로 가라 빨리. 내가 너하고 싸워서 너 죽이면은 내 형 얼굴을 내가 어떻게 보겠느냐. 돌아가라. 다른 데로 가라. 그런 대로 다른 데로 갑니까? 안 갑니까? 이 아사헬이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과신하고 경솔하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넬이 그래도 얼마나 싸움 잘하는지 이거를 생각 안 하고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 이런 마음속에는 무슨 마음이 있느냐? 아사헬 마음속에는 아브넬을 죽이고 자기가 큰 공을 세웠다. 이런 공명심, 자기가 인정받고 싶은 그런 욕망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23절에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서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자, 아브넬이 창을 똑바로 찔렀습니까? 뒤로 찔렀습니까?
왠지
참 그래도 어떻게 배로 들어가 버렸는지, 이게 창 뒤끝인데,
가까이 있어.
너무 가까이 세게 달려오니까 그냥 딱 했는데 너무 세게 달려오고 가까우니까 뚫고 들어가 버린 거야. 창 앞으로 찌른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 아브넬은 별로 죽일 마음이 없었습니다. 죽일 마음이 있었으면 그냥 뒤로 이렇게 착 앞으로 찔러버리면 뭐 할 텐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죽게 돼요. 참 이 아사헬이 경솔하고 자기 능력을 너무 과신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대방을 너무 얕잡아 봤어요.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사헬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요압 장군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 길가 기아 맞은편 암마산에서 이를 때에 해가 졌고, 그냥 아침부터 막 해가지고는 해가 질 때까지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 동생 죽은 거 봤으니까 얼마나 열받았겠습니까? 요압 장군이. 25절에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26절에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이 아브넬이 이제 북쪽 나라 아브넬이 외칩니다. 요압에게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이 말은 칼을 가지고 언제까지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오느냐 이 말입니다.
같은 동족끼리 언제까지 이렇게 싸워야 되느냐. 아브넬이 여기서 이 말은 휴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휴전하자, 이제 그만하자, 이런 뜻입니다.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도망가면서 아브넬이 그만하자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27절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돌아갔을 것이요. 여기서 아브넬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이 말은 앞에 나오죠. 14절에 우리 청년들 가서 싸우게 하자, 이렇게 싸우자고 안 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28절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하고 전쟁 끝이고 이제 돌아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은 뻔한 일이고 당연한 일인데도 철저하게 기도하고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다윗을 본받아서 작은 일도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아사헬처럼 자기 능력을 과신하고 어리석게 행동하다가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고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능력을 믿고 어리석게 교만하지 말게 하시고 항상 다윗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